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남아공의 골든게이트 하일랜드 국립공원에 대해서 소개를 할 건데요. 지난 시간에는 프레토리아에서 국립공원까지 찾아가는 여정을 소개해드렸다면 오늘은 골든게이트 국립공원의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Brandwag Sentinel 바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그 바위 정상에 올라가서 일출을 바라보는 장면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Brandwag Sentinel 바위 바로 앞에 있는 골든게이트 호텔 앤 샬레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게요. 프레토리아에서 골든게이트 국립공원까지 찾아가시는 여정이 궁금하시거나 골든게이트 국립공원에 대해서 차례대로 보고 싶다면은 화면 위를 클릭해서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골든게이트 하일랜드 국립공원은 남아공에서 가장 높은 드라켄스버그 산맥에 위치하고 있어요. 드라켄스버그는 아프리카 언어로 용의 산을 뜻하는데 빼어난 경치와 각종 동식물의 보고인 덕에 유네스코 복합유산에 등록되었어요. 드라켄스버그의 특징은 황금빛, 황토빛, 주황빛 등 다채로운 빛깔의 거대한 사암 절벽들인데요. 이 버섯 모양의 바위는 일출과 일몰 때 주변이 온통 황금빛으로 물들면서 환상적인 자태를 드러내기 때문에 공원 이름도 골든게이트로 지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건 압도할 정도로 웅장한
Brandwag Sentinel 바위예요.
우뚝 서 있는 모습이 어찌나 당당한지 국립공원을 소개하는 브로셔나 엽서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할 정도예요.
Brandwag Sentinel
바위 앞에는 호텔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묵었던 골든게이트 호텔이에요. 아름답고 평화로운 자연에 둘러싸여 있는 모습 좀 보세요. 휴식을 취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아 보입니다. 이전에는 캠프장이었는데 지금은 호텔로 바뀌었다고 해요. 리셉션은 원목과 벽돌로 지어져서 그런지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강했어요. 골든게이트 호텔에는 일반 객실과 샬레가 있는데 우리는 샬레에서 묵었어요. 일반 객실이 리셉션과 함께 모여있는 거에 비해서 샬레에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산속 오두막집이라 따로 떨어져서 있다 보니 조용하고 아늑한 게 세상 편안한 분위기였어요. 방은 두 개인데 사이즈는 좀 작은 편이고요. 하지만 침대에 누워 창밖으로 펼쳐지는 경치를 바라보고 있으면 방이 작다는 게 전혀 느껴지질 않더라고요. 널찍한 테라스가 있어서
Brandwag Sentinel 바위
정면으로 감상할 수도 있어요.
드라켄스버그 산맥은 남아공 부족 중 하나인 레소토족의 마을과 경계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최고봉은 해발 3482m라고 해요.
<laughs> 모델이 된 것 같아. 모델.
차를 마시며 바라보고 있자니 바위 꼭대기에 사람들이 보이네요.
Brandwag Sentinel
와우, 대단하죠? 저기를 어떻게 올라갔을까요? 그렇다면 우리도 과연 올라가고 싶다는 욕구가 뿜뿜! 그래서 일출도 감상할 겸 다음날 이른 아침에 서둘러서 일어나 저 바위 정상까지 트레킹을 하기로 했어요. 이정표를 보니 코스가 여러 갈래로 나뉘어져 있나 봐요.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바위는 보고 또 봐도 무척이나 특이해 보입니다.
Brandwag Sentinel
과연 정상에 서서 바라보는 장면은 또 얼마나 멋질까요? 잔뜩 기대가 됩니다. 초입엔 작은 개울이 있는데 폭이 좁아 보여서 다리로 건너질 않아도 될 것 같아 그냥 건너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한 친구가 그만 돌에 미끄러져서 물에 빠졌지 뭐예요. 친구들 앞이라 참고 웃었지만 얼마나 아팠을까요? 호텔 쪽에서 가는 길은 비교적 쉬운 코스예요. 운동화 없이 슬리퍼만 신어도 별 무리가 없을 정도였거든요. 하지만 때때로 나타나는 이렇게나 많은 계단을 계속 올라가야 하는 게 좀 힘들었어요. 맑은 공기 마시며 걷다 보면 중간중간에 야생화도 감상할 수 있고요. 바위 틈으로 흘러내리는 작은 물줄기도 발견하는 즐거움이 있어요. 특히나 활짝 핀 야생화는 이름은 모르겠지만 종류도 빛깔도 향기도 모두 다양해서 저절로 발길을 멈추고 바라보았답니다. 골든게이트 하일랜드 국립공원이 야생 동식물의 보고라는 말이 실감이 나네요.
향기가 있어요. 와.
이제 정상까진 얼마 안 남았다 싶을 때 또다시 수직으로 길게 뻗은 후덜덜덜한 계단이 나타납니다. 휴, 저 계단을 우리가 다 올라갔다니 지금 봐도 믿어지지가 않네요. 그런데 영상을 보니까 올라갈 때가 아니고 돌아 내려올 때 찍었나 봐요. 아마 올라갈 때는 하도 정신이 없어서 찍을 겨를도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드디어 우리가 바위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Brandwag Sentinel 여기는 남아공의 프레토리아에서 동남쪽으로 400km 정도 떨어져 있는 드라켄스버그라는 곳인데요. 자동차로 한 4시간 정도 걸려서 왔습니다. 이곳은 골든게이트 정상에 올라와 있는데요. 경치가 아주 좋죠?
올라오느라 힘들었던 걸 한순간에 싹 다 잊게 만드는 멋진 파노라마 view 좀 보세요. 버섯처럼 불쑥불쑥 튀어나온 바위들이 진짜 볼거리네요. 저 멀리 도로 위를 달려가는 자동차들이 마치 점처럼 작게 보이고요. 골든게이트 호텔도 한눈에 들어옵니다. 막 올라온 태양도 눈이 부시게 빛나고 있네요. 아,
Brandwag Sentinel
바위 정상에서 일출을 감상하다니 감동이 밀려옵니다. 여기에 올라온 사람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었을까요? 작은 돌무덤을 만들어 놓았네요. 저도 그 위에 돌 하나를 올려봅니다. 남아공 드라켄스버그 바위 정상에 내가 왔었노라.
Brandwag Sentinel 바위. 아유, 이거 계곡물에 빠져가지고요. 많이 다쳐서 이거 아프겠네.
야, 그래도 여기까지 올라온 게 어디냐. 평생에 한번 올라올까 말까 할 텐데. 대단하다.
조금 전 개울에 빠져서 무릎이 까진 친구도 아픈 걸 잊고 경치 감상에 빠졌고요. 여자 넷은 그렇게 각자 자신들만의 진한 감정 속으로 한동안 몰입을 했답니다.
골든게이트 하일랜드 국립공원을 여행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6월에서 8월까지라고 해요. 건조하고 화창한 날씨 때문에 트레킹하기에는 최적이라고 합니다. 10월에서 4월까지는 우기인데 우기 때는 천둥, 번개, 우레가 막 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눈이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골든게이트 호텔에 묵으실 예정이라면 호텔 안에 있는 레스토랑 외에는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간식거리나 먹을 것은 미리미리 준비해 가지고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즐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코로나19로부터 몸과 마음의 건강 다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